아, 여러분들 그리고 뭐 사실 제가 요즘에 좀 유튜브 운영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예예. 유튜브에 글이 하나 올라왔는데 이게 어떤 글이었냐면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옛날에는 말도 안 되는 픽을 편집자가 연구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지금은 후원받고 해주세요 하면 할게 해서 존나 두서없는 픽이라서 유튜브가 너무 재미가 없어졌다, 그런 얘기를 좀 해주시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제 이게 댓글도 그렇고 또 따봉도 그렇고 좀 공감을 많이 얻었나봐요, 여러분들. 어느 정도는 저도 좀 인정을 하거든요, 여러분들. 나 인정을 하는데 이제 진짜 내 개인적으로 라이브로 찍을 수 있는 뉴메타 연구소가 나 이제 진짜 없다고 생각해. 라이브로 찍을 수 있는 뉴메타는 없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너무 lol이 오래돼가지고 그 무지개만님 같이 이게 뭐 이제 라이브를 안 하시고 녹화해서 올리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무지개만님이나 팍플레이어님 좀 그런 분들처럼 여러분들 정말 말도 안 되는 되게 어려운, 되게 실전에서 사용하기가 좀 힘든 그런 컨텐츠들을 며칠 동안 혹은 뭐 수십 시간 동안 이제 녹화를 해야 나올 것 같은 그런 뉴메타들밖에 이제 안 남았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는. 좀 핑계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면은 아 그러면은 네가 몇십 시간 동안 며칠 동안 연구를 해서 찍으면 안 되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그러기에는 나는 이제 라이브가 솔직히 주력이잖아요. 이게 제가 또 생방송도 진행을 하다 보니까 그런 뉴메타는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을 해. 라이브 뉴메타 연구소도 있다고 봅니다 라고 하시는데 서사님 말도 좀 이해를 해요. 그게 뭐냐면은 내가 라이브로 진짜 말도 안 되는 거를 플레이를 할 수는 있어. 예를 들면 얼마 전에 했던 라칸 정글처럼. 근데 그런 거는 라이브로 뽑기가 너무 힘들고 첫 번째로, 두 번째로는 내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 왜냐면은 그런 거를 이게 라이브로 해버리면 여러분들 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다 욕해. 와 씨발 이걸 왜 하냐, 뭐 이거를 또 이 새끼 약판에 되지도 않는 거 하면서 그냥 막 라이브로 막 비난받고 좀 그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하면은 막 와 이 새끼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 이걸 왜 하지, 이걸 이걸 막 그런 일이 너무 많아. 아 솔직히 이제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는 이제 뉴메타를 좀 그만할까 싶어, 여러분들. 이제는 그러니까 뉴메타 안 하면 뭐 할 건데 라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뉴메타를 못 놓아줬단 말이야. 저런 의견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를 들면은 아 호진아 옛날보다 뉴메타가 많이 재미없다 그런 의견이 옛날보다 되게 많았어. 굉장히 오래돼, 오랫동안 지배적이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저도 이해는 하거든요. 그 사람들 마음도 충분히 이해가 가. 저 사람들은 내 채널을 좋아해서 저런 말을 해줬잖아, 여러분들. 그죠? 야 관심이 없으면 저런 말도 안 할 거야. 아 존노잼 됐네도 솔직히 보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잖아, 그래도. 그리고 내가 뉴메타 할 때는 무지개만님이나 그런 분들이 솔직히 없었어. 그래서 내가 더 신선했고, 근데 이제는 라이브로 뽑을 수 있는 거는 대부분 다 뽑았다고 생각을 하고 저분들처럼 연구를 저는 못해요. 왜냐면은 저렇게까지는 나는 원래 못하는 사람이야.
그리고 라이브를 같이 병행하는 입장에서 뉴메타만 잡고 있을 수는 없을 것 같아. 솔직히 그렇게까지는 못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 좀 뉴메타는 제가 볼 때 좀 보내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보내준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와, 뉴메타를 아예 접겠다 이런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비중을 되게 낮추고 좀 여러분들도 만족스러울 만한 버전만 이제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예를 들면은 뭐 신챔프 나오면은 전프로 이호진이 보여주는 신챔프로 여러 라인 가기 뭐 이런 거는 여전히 인기 많거든. 그런 건 라이브로도 반응이 되게 좋아요. 그제 그런 거는 계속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이 실망했던 와, 호진아 뭐 솔랭 하다가 한두 판 하는 뉴메타는 재미가 없다 의견이 많으니까 이제 그런 거 이제 좀 그만둘게요, 여러분들. 이제는 라이브 방송을 보시는 분들을 위한 방송을 좀 더 추구하는 그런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라이브가 더 재밌고 제 텐션도 올라가면 분명히 유튜브에 올릴 것들도 많을 거란 말이야. 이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좀 진행을 하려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라이브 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위주로 하고 유튜브에도 최대한 재밌게 올릴 수 있게끔 노력하는 방향으로 여러분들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니, 그러니까 유튜브를 버리는 건 아니야, 여러분들. 유튜브 업로드를 안 하겠다는 아니고 억지로 그 뉴메타 파일을 붙잡고 있지 않겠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게 요즘에 약간 어떤 반복이냐면 여러분들, 이거 반복이야. 이게 뭐냐면 뉴메타 아 진짜 할 거 많이 없는데 안 하면 유튜브 조회수 안 나오고 <laughs> 이러면서 이제 나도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한단 말이야, 솔직히. 그래서 이제 그래도 해야지, 먹고 살아야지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나도 뭐 꾸역꾸역 찍어서 올린단 말이야. 이게 찍어서 올림. 근데 이제 찍어서 올리는데 또 그런 경우도 많아요. 저 후원 받아서 하는 뉴메타도 되게 많았죠. 예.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이 아, 이 새끼 또 존나 대충 <laughs> 올렸네, 옛날보다 재미도 없고 족같네 <laughs> 이제 이러면서, 그러면 이제 원래 내 뉴메타를 보시는 분들도 좀 기분이 안 좋고 나도 뉴메타를 찍어서 올리는 내 입장에도 기분이 안 좋아. 왜냐면은 이 사람들이 또 댓글 단단 말이야. 댓글 달면은 호진아 존나 노잼이다, 옛날 편집자 뭐 그립다, 그 다음 이호진 초심 잃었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면은 나도 상처받고 우리 편집자 형님도 상처받고, 그리고 이제 이분들 마음도 이해가 가. 솔직히 이분들 마음도 다 이해가 가고, 그래서 어 이제 그냥
채연님 감사합니다. 에이디 하이브리드 공속 자크 어때 형 오만 원.
그냥 오만 원 줘. 너가 문제야. 어? 너 때문에 맨날 돈 받고 올렸다가 나만 욕먹잖아. 어? 열심히 연구해서 올려야 되는데 니네들이 계속 돈 주니까, 니들이 돈 줘가지고 내가 안 할 수도 없고 돈 받고 하다가 또 이렇게 됐잖아.
그냥 줘?
아, 아, 런소 형님 오만 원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채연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형님.
십만 원.
아이, 십만 원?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너무 이렇게 돈에 휘둘리는 방송을 하면 안 돼. 일단 기다려봐, 여러분들. 솔직히 이제 결론적으로는 제가 여러분들 다시 복귀한다면은 더 고민하고 더 열심히 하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요즘에 많이 게을러진 것 같습니다. 라고 이제 댓글을 달긴 했는데, 근데 이제 못하겠어. 이제 뉴메타에 대한 열정도 좀 옛날보다 많이 식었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솔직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뉴메타는 여러분들 뭐 무지개만님이나 이런 분들이 많이 올려주시니까 팍플레이어님이나 그런 분들 거로 이제 여러분들 좀 대리만족하고, 저도 최대한 여러분들 여러분들 니즈에 맞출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노력할게요, 여러분. 그리고 댓글 중에 좀 제일 어이없었던 게, 하, 진짜 저 진짜 라이브 안 보는 새끼들이 데이브 댓글이 너무 열받아, 여러분들. 뭐 호진이 형 이런 컨텐츠 조회수도 안 나오고 재미도 없어, 그냥 챌린저 찍자.
채연님 감사합니다. 실버만 어때?
챌린저가 씨발 안 찍히는데 여러분들.
하이브리드 공속 자크는 뉴메타야 형.
아니 씨, 챌린저를 지금 칠 년째 못 찍고 있는데, 아 챌린저 찍자, 뭐 강의나 하자, 뭐 이런 그냥 씨, 그냥 어지러운 이제 지금 챌린저가 지금 칠 년째 안 찍히는데, 어? 그래 여러분들, 나 저 말이 맞는 것 같아. 지금 당근 소리하는 토끼님이 말씀해주신 말이 정말 정곡인 것 같아요. 나는 여러분들 내 개인적인 이호진 방송은 내가 재밌어야 재밌는 것 같거든요. 내 생각은 그래. 여러분들 좀 그렇지 않아? 내가 억지로 하는 것보다는 결국에 좀 내가 재밌어야 보시는 분들도 재밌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내가 뉴메타를 못 놓았던 이유가 결국에는 내가 뉴메타를 해야만 시청자가 많고 조회수가 잘 나오고 그러긴 해. 그냥 현실적인 부분 때문에 제가 타협을 했던 거거든요. 뉴메타를 안 하고 안 올린다? 생방 시청자가 적고 조회수가 안 나온다. 이제 이것 때문에 제가 좀 억지로 했던 적도 많아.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여서 지금의 이호진이 만들어진 것 같은데, 솔직히 내가 여러분들 lol 말고 딴 거 한다고 해서 시청자들도 많이 줄긴 하는데 뭐 당장 굶어 죽진 않거든요, 솔직히.
채연님 감사합니다. 삼십.
닥쳐봐 씨발 삼십만 원이고 그냥 어? 잠깐만 기다려봐. 지금 내 미래가 달린 거라고. 내 미래가 어? 너무 붙잡고 있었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이제는 좀 당장에는 좀 수익이 떨어지더라도 여러분들 너무 이 뉴메타라는 거에 안 묶여 있겠다 여러분들. 예, 그게 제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예, 제 결론이에요 여러분. 너무 이게 뉴메타에만 묶여서 하고 싶은 거 그리고 또 이제 새로운 거 안 해보지 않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아 뉴메타를 아예 접는 건 아니야 여러분들. 아예 접는 건 아니고 어, 좀 더 다양하게 시도할 거라 뉴메타 비중이 좀 많이 줄어들 것 같다. 이게 이제 맞죠 여러분. 아니 근데 자크하면 삼십만 원이라고 했는데 이게 그 혹시 미션으로 걸어줄 순 없나요? 제가 못 믿어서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액수가 워낙 크니까 이제.
해줘.
꼬채연님 삼십만 원을. 아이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뉴메타는 여러분들 이제 연구소란 말은 빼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연구소 운영을 이제 그만두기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to be continue.